학교도 싫고 아빠도 싫고 다 싫어.
그럼 나와.
어? 가출하라는 거야?
가출까진 아니고 그냥 나랑 바람이나 쐬고 오자는 거지. 어차피 집에 있어봤자 아빠랑 더 안 좋아질 게 뻔하잖아.
그런가? 그럼 오빠 나랑 같이 있어 줄 거야?
당연하지. 오빠 차 있으니까 드라이브 시켜줄게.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기분 풀고 내가 집 데려다 주면 되잖아.
아빠가 걱정할 텐데.
일단 나온 후에 전화해. 친구 만나서 좀 놀다 들어간다고 하면 너희 아빠도 이해하실걸? 오빠도 그 나이 때 다 해봤던 거야. 오빠 믿지?
응, 믿어. 고마워, 오빠. 오빠랑 얘기하면 마음이 너무 편해.
그럼 다행이고. 빨리 만나고 싶다.
응, 나도.
그럼 우리 내일 만나는 거다. 알았지?
응, 오빠. 내일 봐.
헐, 우리 진짜 얘랑 만나는 거?
당연하지. 내가 이런 조그마한 여자애 하나 못 꼬실 줄 알았냐? 하원, 수고했어. 덕분에 괜찮은 애 하나 물었다, 야.
어, 오빠.
자, 그건 그거고 니들은 일 나갈 준비해야지.
또? 아, 오빠, 우리 오늘 하루만 쉬면 안 될까?
그래, 오빠. 내일 상이 오면 걔한테 여러 탕 뛰게 할 거잖아. 어?
야, 내일은 내일이고 오늘 당장 쓸 돈이 없다고. 니네 오늘 저녁 안 먹을 거야? 오늘 밖에서 잘래?
알았어. 하면 되잖아.
하지만 그 모든 건 우리의 계획이었다. 이유는 단 하나. 우리 무리에 끌어들이기 위해서다. 우린 조건을 해줄 또 다른 사람이 필요해서 상희에게 접근한 것이다. 왕따를 당하는 외로운 아이에겐 다정한 말로 관심을 보여주는 사람이 최고다.
이렇게 이제 잘해주는 척 하면서 환심을 사서 지금 꼬드기는 거구나.
전형적인 저 그루밍, 뭐 사기 이런 수법의 그 첫 시작과 매우 유사합니다.
우리 오빠들은 그쪽 방면으론 도사다. 영민 오빠는 진짜 상희를 좋아하는 것처럼 연기를 잘했고 결국 상희는 집을 나와 우리에게로 왔다. 모든 것이 우리 계획대로 척척 맞아떨어지고 있었다.
저기는 어디죠?
제가 이제 가출팸 당시에 그 일당들이 생활하던 모텔인데요. 피해자를 이제 가출하도록 유인을 해서 자신의 숙소로 지금 데리고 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근데 오빠 진짜 이런 데서 사는 거야?
어, 왜? 이상해?
아니, 그건 아닌데.
걱정하지 마. 내가 같이 있을 거니까. 오빠 믿지?
응, 믿어.
들어가자.
근데 오빠, 방이 왜 이래? 오빠, 누구야?
앞으로 같이 살 사람들?
같이? 우리 둘이 같이 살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아, 내가 말 안 했나? 여긴 내 친구들이랑 아는 동생들이 같이 사는 곳이야. 뭐 너처럼 있을 곳이 필요한 친구들이 같이 살기도 해.